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 도전이 아름다운 인생. 여러분의 아름다운 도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난번에 연이어서 이 편이기 때문에, 시리즈 이 편이기 때문에 지난번 거 그대로 제가 네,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저는 갑자기 퇴직을 강요당했고, 잘렸고, 네, 속된 말로 잘렸고, 집에서 아이들 돌보면서 책을 읽으면서 사업적으로 마인드와 방향을 바꾸게 됐었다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자 한 게 이렇게 오게 됐고, 그 시리즈 저기를 하면서 지금 이제 쭉 얘기를 할 건데, 예. 이번 내용이 그거예요. 한 달을 비워보자, 시스템을 만들어서 한 달을 비워보자 하는 게 첫 번째 의도였고, 한 달 비는 동안 내가 빠지니까 잠깐 매출이 줄 건데 요거를 어떻게 감당할까 그러면서 제가 야, 한 달만 좀 일할 데 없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열두 살 어린 친구한테. 말이 열두 살 어린 거지 어, 여기 되게 저기 조숙해요. 예. 가끔 얘기하다 보면은 한 서너 살 어린 친구 같아요. 되게, 예, 조숙해요. 어쨌든 이 친구가 저 요새 관리소에서 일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관리소? 야, 너 형광등도 못 가잖아. 그랬더니 아, 그게 아는 형한테 이제 들었는데 소방안전관리자를, 소방안전관리자요. 예, 이거 이 급을 따면은 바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해서 그거 따가지고 바로 들어갔어요 그러더라고요. 야, 그래서 어디 있어? 그랬더니 어디 어디 아파트에 있대요. 야, 그거 할만하냐? 그랬더니 아, 별거 없다고. 거기서 뭐 하냐? 그랬더니 관리를 한대요. 그치, 관리소니까 관리를 하겠지. 그러니까 관리소에서 주 업무가 뭐냐 그랬더니 그러니까 공용 부분이랑 뭐 전체 이렇게 관리하는 거예요. 말이 정확지를 않아요. 그래서 야, 그러니까 그거가 뭐뭐 있냐고 그랬더니 그러니까 그냥 다 해요 그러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한 거는 뭐냐면 잡부였던 거죠, 사실. 예. 진짜 닥친 대로 다 하니까 자기의 일을 정확하게 뭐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였어요. 그래서 예, 요 부분에 대해서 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네, 지금 받고 잠깐 끊겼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하는 일이 너무 잡부처럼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하는 일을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제 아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저도 관리소에서 뭘 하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런 게 궁금했었죠. 근데 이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 해서 가면은 그냥 뽑힌다고. 그래서 진짜 그냥 뽑히냐 그랬더니 진짜 그냥 뽑힌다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그때만 해도 사 일 교육이었어요, 이게. 지금은 오 일로 바뀐 걸로 알고 그랬는데 사 일 교육이 당시에는 십삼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때는 시험이 육십 점 만점이었대요.
근데 저는 어이씨 뭐야, 내가 이걸 굳이 가서 받아야 돼? 이게 좀 내기가 싫더라고요. 괜히 또. 그래서 봤더니 저는 이제 학과 경력이 학력으로 이게 되더라고요. 네, 학력이 지원이 돼서 그래가지고 요거를 봤어요. 근데 그 사이에 이 친구랑 저 보는 그 시험 그 사이에 칠십 점으로 바뀐 거예요. 커트라인이. 와, 그래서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저도 시험 한 번 봤는데 한 번 떨어지고 육십육 점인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에휴 씨, 그리고 한 번 더 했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붙었고, 그래서 사실 교육 안 받고 하니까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때 자기가 봤던 책은 다 줬어요. 거기서 교육받으면서 받은 책들이나 이런 거 다 줬는데, 아우, 물론 밑줄이 다 쳐지는 것만 봤는데도 이게 시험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어떤 분들은 그거 뭐 아무나 주는 거라고만 말씀하시지만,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진짜 이 친구 말대로 요걸 땄어요. 그래서 너 걔한테 그랬어요. 야, 나 땄는데 진짜 되는 거지? 한번 넣어본다. 그리고 넣어봤는데 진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면접을 봤어요. 그게 첫 오피스텔이었어요. 그래서 면접 봤는데 면접 보면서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혹시 관리소 처음 하냐? 그랬더니 나 이거 처음 한다. 그랬더니 그러면 내가 뭐를 해줘도 모를 테니까 그래 차라리 질문을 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 이렇고 저렇고 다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피스텔에 처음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관리소에서 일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한 달을 어디서 때우고 올까? 이것만 한번 해본 거였어요. 그리고 이 한 달 동안에 그러면 한 달 동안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노는 것보다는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그래서 뭐 하나 도전을 해볼까? 그러면서 그때 코딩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이제 규모가 작다 보니까 이제 큰 데는 회사가 큰 곳은 이제 전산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 내에 인트라넷이나 이런 거를 뭐 쭉 할 수 있지만 음, 저희는 그 정도의 돈은 없으니까 기껏해야 뭐 해봐야 서버 돌릴 정도 돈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냥 그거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코딩을 배워서 회사에 필요한 딱 그것만 함축해서 들어가는 좀 이게 앱 같은 걸 만들어서 직원 관리나 이런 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이 친구들이 뭐뭐를 하는지 이렇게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또 바로바로 대응을 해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코딩을 좀 배워보자. 뭐 한 달 동안 배우진 못하겠지만 이 한 달 동안 코딩을 배워서 이제 계속 회사에서 뭐 제가 계속 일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코딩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사실은 갔어요. 그래서 관리소를 갔어요. 근데 이제 관리소에 갔더니 당시에 제가 오십 대였잖아요. 저랑 같이 교대 근무자 조로 있던 선임자인 친구가 서른일곱 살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이제 밤에 아무래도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동안 시설 관리라는 걸 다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게 있어요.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을 좀 제대로 하려는 좀 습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를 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철저히 파악을 하고, 그래서 일들을 딱 내가 뭐뭐를 해야겠다를 이렇게 딱 함축을 시킨 다음에 그것만 딱 돌려놓고, 그리고 이제 남는 시간에 뭔가 나는 다른 걸 해야지 이러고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 저런 거 배우니까 아무래도 선임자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이때는 완전, 완전 초보 백지였죠, 그냥. 그죠? 그래서 이 사람한테 물어보다 보니까 아, 요러 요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얘기하는데 이 친구가 보니까 대학생 때부터 이 친구는 시설 관리를 했대요. 그러니까 대학교 때부터 알바로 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시설을 계속 해왔더라고요. 파트타임으로 하다가 그냥 졸업하고 계속 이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시설에 대해서 꽤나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뭐 여러 가지 물어봤어요. 어떤 시스템으로 들어가냐. 심지어 여기는 이 친구는 아버지가 관리소장, 그리고 자기 동생도 에스케이인가 거기에 빌딩 시설 관리로 있었고, 가족이 전부 다 이쪽이에요. 얼마나 잘 알아요. 관리소장이 어떤 적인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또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 입주민 대표들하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좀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많이 알려줬어요. 이게 시설에서 하는 일을 가르쳐준다기보다는 시설이라는 곳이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 이루어져 있는지, 어떤 명령 체계와 어떤 것으로 움직이는지를 이 친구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제가. 왜냐하면 저는 이때만 해도 다 일단은 어쨌든 사장이고 저도 대표였으니까 사업자 입장에서 볼 수밖에 없거든요. 직원의 눈으로 저는 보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입장에서 보면서 여기가 어떤 구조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리비가 얼마나 거치는지, 관리비가 거치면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는지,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지를 이 친구한테 많이 들었어요. 진짜 많이 알려줬어요, 이 친구가. 아버지가 관리소장이니까 자기가 잘 모르면 어, 아버지한테 여쭤볼게요. 그리고 다음날 와서 알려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때 많이 알게 됐죠. 아, 관리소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근데 이제 처음에 한 달을 있기로 했는데 어, 좀 약간 흥미가 생기는 거예요, 관리소에. 그리고 코딩은 이미 접었어요. <laughs> 한 보름쯤 돼서 이미 접었어요, 코딩은. 네. 접고 학원비도 내고 다 해놨는데, 아, 근데 이거 평생이어서 뭐 나중에 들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접어놓고 얘 저기다 보다 보니까 관리소에서 아, 여기서 사업 방향이 보이더라고요. 아, 이 차적으로 이런 거를 사업을 해가지고 관리소 이게 틈새 시장이구나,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를 해봐야겠다. 그러려니까 아, 뭘 해봐야지 이 생각이 든 거죠. 근데 이제 이때까지는 그것까지 안 들었어요. 사실 오피스텔 때는 이제 전체적인 그것만 봤는데 이 사업에 대한 생각이 든 거는 두 번째 이제 아파트로 왔을 때였어요. 아파트에 오니까 이제 당연히 소장과 과장이 뭘 하는지를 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입주자 대표회의 쪽에서 그 입주자 대표회장 쪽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기서 어떻게 관리비가 돌고 어떻게 관리가 되는지. 근데 신기하게 아파트에서는 이게 보안이 참 꽝이에요. 진짜 거치는 관리비, 심지어 직원들 급여 이거 다, 다 나와 있어요. <laughs> 그냥 오픈이 돼 있어요. 자기들끼리는 말 안 하는데 찾아보려면 다 보여요. 이거 어디서 찾냐면요. 아, 또 이거 말하면 안 돼. 아이, 아, 안 말할게요. 예, 찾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 근무만 하시는 사람은 자기 일만 하고 놀고 그냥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봐요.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여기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그 시스템이 궁금하면 아무래도 찾아보게 되거든요. 근데 그 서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럼 딱 보면은 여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안 보여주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 경리가 숨기더라고. 거기 퇴근할 때 문 잠궈 놓고 가더라고. 그래서 이건 못 봤어요. 근데 이게 있어요. 재무제표가 다 지나가고 몇 년은 보관하게 의무가 되어 있는데 그게 빠지거나 이제 의무 보존 기간이 지나면은 이거를 사실은 파쇄를 해야 돼요. 그죠? 근데 파쇄기가 쇄절기죠, 쇄절기. 우리 왜 종이 이렇게 쫙 집어넣으면 여기 막 그 찌그러 저 자르고 막 이렇게 하는 그거. 그게 이제 밑에 종이가루가 차잖아요. 이게 부피 엄청 크잖아요. 이거를 경리가 버리다가, 여기 우리는 서무가 따로 없었거든요. 아파트가 작아서. 그래서 이 경리가 이거를 갖다 버리는데 이게 진짜 너무 많이 차는 거예요, 빨리. 그러니까 이제 경리가 버리다 버리다 귀찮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경리도 머리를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문서라고 생각되는 것만 쇄절하고 아닌 거는 어디다 그냥 버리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본 거예요. 어, 어, 이러네, 이러네 그러면서 본 거죠. 그리고 사실 이걸 진짜 그렇게 보서 보려는 게 아니라, 아, 예, 이거 말할게요 그냥. 이러면 또 저기 할 건데 이면지가 있어요.
이면지. 왜냐면 이면지 쓰라고 그냥 놔두거든요. 근데 저는 이면지를 갖다가 그 당시에 전기기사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전기기사 하면은 아무래도 그 계산 문제 막 하니까 많이 쓰잖아요. 이면지 엄청 많이 쓰는 제가 많이 가져다 놨는데 쓰다 보니까 이제 버리려고 그러니까 뒷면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 뭐야? 이런 게 있었어? 그러다 보다 보니까 계속 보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류를 이거저거 보기 시작했죠. 어, 그렇게 해서 많이 알게 된 거죠. 자, 오늘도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네요. <laughs> 삼 편까지 가야 되나 이거? 네, 여기까지 한번 종료하고 한 번 더 끊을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게 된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 손가락 세, 네 손이네. 아. 자, 다음 시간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삼 편으로.